민준은 오랫동안 꿈꿔왔던 최신형 스마트폰을 손에 넣기 위해 밤낮으로 아르바이트를 했다. 하지만 새 제품은 너무 비쌌고 민준은 중고거래 앱인 당근마켓에서 더 저렴한 가격에 스마트폰을 찾아보기 시작했다. 수많은 매물 중에서 민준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한눈에 봐도 새 것 같은 스마트폰이었다. 게다가 가격은 시중가의 절반 수준이었다. 판매자는 친절했고 급하게 판매하는 것이라며 민준을 안심시켰다. 민준은 떨리는 마음으로 판매자와 약속을 잡고 직거래 장소로 향했다. 판매자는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았다. 민준은 불안한 마음으로 판매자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의 전화는 꺼져 있었다. 그제야 민준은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믿었던 당근마켓 거래에서 예상치 못한 사기를 당한 민준은 큰 충격에 빠졌다. 경찰서에 신고를 해봤지만 잡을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다는 말에 좌절했다. 하지만 민준은 포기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민준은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비슷한 사기를 당한 사람들의 사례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그리고 한 법률 상담센터의 도움을 받아 형사 고소를 진행했다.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증거를 모으고 변호사와 상담하며 사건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섰다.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시간이 흘러 드디어 재판 날짜가 잡혔다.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법정에선 민준은 그동안의 고통과 억울함을 호소했다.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사기꾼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발대니알했지만 민준이 제출한 증거들 앞에서는 어쩔 도리가 없었다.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판사는 사기꾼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다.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민준은 사기꾼이 법의 심판을 받는 모습을 보며 비로소 마음의 불den을 덜 수 있었다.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Uh.
형사재판의 승리로 민준은 사기꾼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게 되었지만 피해 금액을 돌려받기 위해서는 민사소송이라는 새로운 싸움을 시작해야 했다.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민준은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민사소송을 준비했다. 형사재판에서 확보한 증거들을 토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사기꾼은 민사소송에도 완강하게 저항했다. 하지만 민준은 포기하지 않았고 치밀하게 증거를 제시하며 자신의 주장을 펼쳐나갔다. 길고 지루한 법정 공방 끝에 법원은 민준의 손을 들어주었다. 민준은 사기꾼으로부터 피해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민준에게 이번 사건은 단순히 돈을 되찾은 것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이 사건을 통해 민준은 정의를 위해 싸우는 법을 배웠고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민준은 당근마켓 사기 사건을 통해 값진 교훈을 얻었다. 세상에는 생각보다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며 누구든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하지만 동시에 정의를 위해 용기 있게 맞서 싸우면 자신의 권리를 지킬 수 있다는 사실 또한 깨달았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중고거래 사기를 예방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시작했다. 민준은 이제 더 이상 세상의 위험에 움츠러드는 대신 자신의 경험을 통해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세상에 맞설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도 당근마켓을 비롯한 중고거래 시장에서 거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있다. 여러분도 안전하고 즐거운 중고거래를 위해 민준이 경험한 사례를 기억하고 예방수칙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을 잊지 말자.